자, 오늘도 돌아온 나락타패쇼. 매주 목요일 밤 10시 나락타패쇼가 벌어집니다. 나락타패쇼란 작사가 그림티 논쟁을 부를 만한 타패를 감행했을 때 나니키루 공개 고로시를 통해 대중의 화살을 맞고 권위와 티어를 박탈당하며 고로시당하고 몰락하는 현상, 즉 마작판의 나락. 이 쇼의 이름은 나락타패쇼. 오늘도 어떤 나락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사연, 작성 3이 올려주신 문제고요. 의뢰 내용, 오라스 화료톱 147 3면팅인데 1만이 역없음, 리치를 걸까요 말까요? 이번에도 반반 갈리네. 자, 그러면 리치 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147만 중에서 1만이 가장 화료 가능성이 높은데, 가장 화료 가능성이 높은 패를 화료를 못한다는 거는 조금 아쉽죠. 아마도 싸워서 졌을 때 라스까지 떨어질 걸 좀 무서워서 다마라는 선택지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아마도 다마 하시는 분들은 쏘이는 게 싫어서 다마죠. 리스크 지지 않고 그냥 내가 못나도 괜찮으니까 2등만 하겠다, 1등 못하면 2등하고 말지 정도의 마인드인 것 같아요. 저는 리치 걸겠습니다. 뭐 서입 간다고 내가 그렇게 불리해지는 건 아니니까 직격 맞으면 좀 아플 수도 있긴 한데. 자, 그래서 결과는 리치 걸고 일발로 타캄에 론을 했다고 하네요. 작성자는 리치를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리치 걸어서 소점을 좀 챙기는 결과가 됐네요. 좋은 결과가 나왔고, 특별히 뭐 이 선택 때문에 큰 변화가 있는 엔딩은 아니었네요. 자, 다음 문제. 이번에는 과정이 좀 스펙터클한 문제더라고요. 이거 의뢰자 작성 3. 일단은 템파이거든요. 템파이인데 쯔모하면 산앙커, 리치 or 다마. 하래 의견 같은 경우는 청일색으로 옮겨가는 것까지 염두에 둔 선택이죠. 저도 다마할 것 같네요. 이거는 여기서 이 안 좋은 대기로 쯔모 산앙커 정도로 끝내기 조금 아쉽기도 하고, 차라리 뭐가 나오면은 울어서 청일을 가는 게 이것보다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구삭 쯔모하면 후리텐 리치. 후리텐 리치 하면은 산앙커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쯔모하는 게 비쌀 것 같은데, 구삭 쯔모하고 리치 걸면은 뭘로 리치하냐의 차이죠. 애초에 산앙커가 안 되는 다면팅이 있으니까 후리텐 리치를 거는 거죠. 그럼 다음 문제. 일단 여기서는 다마를 선택했고 다마로 산앙커를 쯔모를 했네요. 여기서의 문제, 쯔모할 것인가 아니면은 청일 달릴 것인가. 현재 타점 쯔모 산앙커로 7800 화려한 상황. 저도 거부할 것 같네요. 이거 쯔모 안 해도 화료할 가능성이 크죠. 아마 이거 쯔모 거부했을 때 화료 가능성이 조금 낮은 상황이었으면 그냥 쯔모를 선택했을 것 같은데, 그리고 평장이라서 7800이라는 타점이 조금 불만족스러운 것도 이유 중 하나가 되겠고요. 그래서 결과 8통까지 뜨고 36통 대기로 대면을 맨청으로 쐈네요. 18,000 직격해서 1등으로 바로 게임을 종료했다고 합니다. 근데 리치 걸었으면은 우라삼이래. 쯔모 시점에서 리즈모 산앙커 우라삼 한해만이냐 뭐 이런 결과가 되거나, 과정이 꽤 재밌는 문제였는데 다마하고 화료도 거부하고 달리고 달려서 18,000으로 게임을 끝낸, 이게 또 성삼이라는 게 중요하죠. 작성 3이 이렇게 화료도 안 하고 리치도 안 걸고 하는 게 실제로 유효한 전략이라는 의미기도 하니까 이런 선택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좋은 문제였고요. 다음 의뢰자 작성 3 타츠 선택. 어떤 타츠에 손을 대야 할까요? 칸팔삭을 남기는 방법이 있을까요? 36만 양면이랑 47통 양면이랑 칸팔삭 중에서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죠. 결국 양면을 포기하면서라도 칸팔삭을 가져갈 이유가 있냐라는 문제인데 저도 7구삭을 선택할 것 같네요. 6삭을 떠왔을 때 탕야오가 붙는 문제도 있고 바닥상 삭수가 그렇게 좋다는 근거가 있지는 않아서 정직한 매수랑 장왕으로 선택해도 괜찮지 않나 싶은데, 일단 통수 쪽은 도라가 두 개 끼어 있어서 안되고 만수 쪽이냐 삭수 쪽이냐인데 결국 실제로 36만보다 8삭이 많았음. 일단 볼까요? 결과 텐을 못 잡았다고 합니다. 어떤 손패로 덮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결과적으로 텐을 잡는데 실패하셨다고 하고요. 근데 일단 실제로 액면가로 8삭이 3장 있고 36만이 5장 있는데 특별히 그 2장 차를 메울 만한 근거가 없는 걸로 보여요. 딴 집 손에 36만이 있을지 8삭이 있을지는 모르는 상황인 거죠, 이건. 그럼 정직하게 매수랑 타점을 따라가는 게 좋겠죠. 다음 문제. 의뢰자 자코이 템파인데 첫 번째 내리냐 미냐, 두 번째 뭐 내고 텐하냐, 세 번째 리치 거냐 마냐. 선택지가 많은 장면인데 다들 선택이 어떻게 되실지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체로 1통타 담아라는 의견이 좀 우세하네요. 저는 2통타 담아할 것 같네요. 이거 2통타 담아하면 한 해만이죠. 맨혼 통관 2페커로. 기왕 싸울 거면은 비싼 쪽으로 싸우고 싶은데 이게 3통이 리치자 스지라서 2통보다 잘 나올 것 같은 것도 있고, 물론 2통타가 좀 더 위험하긴 합니다. 하가한테도 맞기 싫어서 그렇게 생각하면은 1통타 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도 4통 원찬스 믿고 그냥 2통타 하는 선택도 있을 것 같고, 저는 그래도 2통타를 할 것 같긴 하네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오케이, 방총했다고 합니다. 258통 3면팅에 방총을 당했네요. 4통이 원찬스인데 258통을 써야 운이 없다. 1통타 했으면 이겼으려나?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무튼 2통을 선택한 사람들 나락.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나만 나락. 나랑 의뢰자 나락. 1통을 선택한 여러분들은 생존이네요. 다음 문제. 자, 의뢰자 작성 2. 의뢰 내용. 다면팅 대기 선택. 나니키루? 많은 분들이 5만 버리고 479만을 선택해 주셨고요. 결과를 한번 볼까요? 결과는 58만을 선택해서 바로 화료를 했다고 합니다. 479만 대기 선택하신 분들 보고 배우십시오. 진짜 이게 나락이지. 자, 다음 문제. 의뢰자 티어 작성 2. 의뢰 내용. 지옥 돌아단기 치또이. 리치할까요? 담아할까요? 구삭이 도란데 구삭이 지옥이네요. 일단은 돌아단기를 할지 말지부터 고민해야 될 것 같고, 그치. 탕야오 치또이냐 아니면은 도라도라의 지옥 단기냐 선택이 될 것 같은데, 의견이 확확 갈리는데 저는 5만타 다마를 선택할 것 같은데 일단은 화료 가능성이 높은 패는 아니죠 이거. 혹시나 되면 좋고 안 되면은 여기서 내리는 것도 고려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적어도 단기 돌리기 하면서 안전하게 템파이를 유지하는 선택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구삭 단기에 미래를 걸기엔 미래가 너무 희박한 느낌이라 저는 그렇게 선택할 것 같고요. 자, 작성자의 결말은 구삭 쯔모 우라우라로 부활을 했다고 합니다. 구삭 리치를 선택한 사람들의 승리네요. 탕야오를 선택한 사람들은 나락. 자, 다음 문제가 마지막 문제. 의뢰자 티어 작성 3. 자, 일기통관 리치를 걸까요 말까요? 건다면 저고만을 칠까요? 5만을 칠까요? 리치 다마 선택이랑 나니키로 선택이네요. 일기통관 도라 아카인데 이거를 이제 리치 걸 때 저고만을 쳐서 화료율을 높일지 아니면은 그냥 정직하게 5만타 리치를 할지를 물어보는 문제죠. 아카스지는 꽤나 유효한 선택이라서 일단 의미는 있고요. 의견 나올 만큼 나온 것 같으니까 저는 그냥 5만으로 리치 걸 것 같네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적도라가 있어야 쯔모 한해만이 되기 때문에 쯔모 한해만을 놓치기 싫은 게 제일 크고요. 그리고 소소하게 2만이 도라잖아요. 언제나 상식을 벗어난 도라 쪽 우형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도라 쪽은 우형 케이스가 꽤나 경계를 많이 받는 편이에요. 2만을 쓰기 위해서 변장을 선택한다던가 그런 선택이 꽤나 있기 때문에 아카스지가 조금 빛이 바래는 장면이긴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쯔모를 메인으로 볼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라 12,000이랑 쯔모 12,000을 놓치고 8,000점으로 만족하기에는 지금 점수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도 있고 다마는 아마 안 할 것 같고 다마도 같은 이유죠. 자, 그래서 실제 선택은 5만 길이 리치를 해서 3만을 쏘는 데에 성공했네요. 리치 통관 도라도라 만관이죠. 정직한 게 답이었다. 저고만을 친 사람들도 아마 똑같이 만관을 화려했을 테니까 이 경우에 나락은 없겠네요. 여기서는 저고만을 친다는 선택지가 왜 존재하는지를 알아보는 것만으로 의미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 문제는. 이런 못된 생각도 한다라는 거. 오늘의 나락타패쇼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이번 주 베스트 나락은 역시 58만 대기로 479만 8을 나락 보낸 루빅님이 아닐지. 하여튼 재미있었고 이렇게 매주 목요일마다 진행되는 나락타패쇼 모찌유키 치지직 채널에서 진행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나락타패쇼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